됐나요? 지운다. 지워. 자, 그럼 여기서 봐봐. 여기 이, 여기 이 숨겨져 있는 거라 그랬지. 그럼 둘이 합치면 몇이야? 네 제곱근 삼이니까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똑같이 네 제곱근이지. 그지? 맞아요? 그럼 역시 합친단 말이에요. 삼 곱하기 이십칠 하니까 몇이죠?
삼십일, 팔십,
팔십일. 팔십일은 삼에.
삼 제곱.
그치? 그냥 여기에서 삼의 세제곱인 걸 알았으면 이게 삼의 세제곱 하나니까 삼의 몇 제곱이 돼? 네 제곱이죠. 그래서 몇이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너무 쉽나봐. 배승씨 너무 쉬워요? 어? 네 제곱근 십육은 이의 몇 제곱? 네 제곱. 너 저, 저기 있잖아. 부교재.
플러스 다 플러스.
어? 벌써?
응.
지수 파트를 다 풀었어?
응.
지수 파트가 몇 개지? 음, 삼십칠 번까지 벌써 다 풀었어? 우리 반을 하나 올라가 볼까? 뭐? 더하기 얘는 이, 이가 있는 거죠. 그럼 역시 몇 제곱? 네 제곱. 팔십일은 방금 했잖아. 삼의 네 제곱이라고, 그지? 그러니까 앞에 거는 몇이 돼요? 이가 되고 뒤에 건 몇이 돼요? 삼. 그래서 몇이야? 오가 되는 거야. 그지? 다음. 자, 요거부터 볼게. 위에 있는 거. 선생님, 좀 이상한데 지수가 좀 잘 안 맞아요. 뭐 왜 그랬더니 여기는 오 제곱이고 여기는 삼인데요? 그러면 가르쳐 드린 대로 삼분의 오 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지? 나누기 얘도 오에 밖에 분의 안에 거니까 구분의 육 하면 삼분의 몇이야? 이지. 그 다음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삼분의 오에서 삼분의 일을 어떻게? 빼죠. 빼는 거지. 그럼 삼분의 오에서 삼분의 일 빼면 몇이야? 삼분의 삼이니까 몇이지? 일. 그냥 끝났네. 맞지? 그 다음 루트 이백십육은 뭐의 제곱이더라?
눈에 안 보이죠? 뭐의 제곱인지. 뭐의 제곱이라고? 제곱수에 이백십육이 없는 걸로 아는데. 십삼의 제곱이 뭐야?
어,
백육십구. 십사의 제곱이 뭐야? 백구십육. 십오의 제곱이 뭐야? 이백이십오죠? 그럼 이백십육은 없잖아. 그지? 뭐라고? 뭐라고요? 그럼 이백십육 어떻게 해, 선생님? 이거는 육의 세제곱이야. 이백십육은 육의 세제곱. 그럼 나누기 네제곱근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다? 에? 그럼 뒤에 거 계속 써나갈게. 선생님 이거 세제곱근 똑같은데요? 그럼 합쳐. 그럼 사분의 이백오십육이 몇이에요? 육십사예요. 자, 그럼 앞에 몇이 있었어요? 이가 있었죠. 그죠? 그럼 육의 이분의 삼 나누기 육의 사분의 이니까 뭐야? 이분의 일이지. 또 빼기 세제곱근 육십사인데 육십사는 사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지. 그러면 육의 이분의 삼 나누기 육의 이분의 일이면 육의 몇 제곱이야? 육의 몇 제곱이냐고. 일 제곱이지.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일이잖아. 그냥 육이고 빼기 세제곱은 사의 세제곱이니까 몇이죠? 사. 해서 몇이에요? 알겠습니까? 할 수 있겠지요? 내 수업에서 쉽다라는 말이 나오면 돼. 제 수업에서 어렵다는 말만 안 나오면 돼요. 오케이? 정말 여기가 너무 이지한 것 같아. 어? 그래서 일주일 동안 테스트를 봤는데 막 두 번 다 구십 점이 넘겼어. 그럼 일반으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되는 거야. 레벨이 된 거니까. 알겠지? 자, 기본 플러스 표준 유형이잖아. 왼쪽 것만 풀어줄 겁니다. 예? 일, 삼, 육, 팔, 십만 풀어줄 거라고. 그럼 나머지는 다 뭐야? 숙제가 되는 거야. 기존의 학생들은 원래 숙제하던 방법으로 풀어오시면 되고, 신입 학생들은 숙제하는 법이랑 나머지를 다 나중에 지금 오늘 수업 끝나고 한 십 분 정도 오티를 해드릴 거예요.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갈게요. 친구 화장실 알려주고. 혹시 두 분은 화장실 알아?
네.
알아? 네. 쉬었다가 가겠습니다.